안녕하세요 여러분, 내가 사랑하는 옷을 오래 입자 런드리를 런해보는 시간의 디자이너 전송희입니다. 오늘도 패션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을 위해 다가오는 겨울에 꼭 필요한 패딩에 대해서 그리고 관리법까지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께 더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제가 직접 다양한 제품들을 골라와 봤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제품들은 다운 패딩과 일반 패딩인데요. 여러분들은 다운 패딩과 일반 패딩의 차이를 아시나요? 다운 패딩이란 이렇게 패딩 안에 충전재를 조류의 솜털과 깃털로 채운 제품을 말하는데요. 거위털로 충전재를 채우면 구스다운, 오리털로 채웠다면 덕다운 이렇게 명칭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솜털이 섞여 있어야 다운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는데요. 솜털과 깃털의 비율이 약 팔 대 이 정도로 섞인 제품이 가장 이상적인 제품이니 패딩을 고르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패딩도 솜털과 깃털이 팔 대 일 비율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지금 제가 보여드릴 이 제품은 일반 패딩인데요. 충전재로 동물의 솜털 대신 솜처럼 생긴 인공 소재인 신슐레이트가 들어간 제품입니다. 패딩 충전재도 다운처럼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일반 패딩 충전재보다 가볍고 보온성을 높인 충전재를 신슐레이트라고 합니다. 요즘 동물복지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많아지면서 이렇게 동물의 털을 사용하지 않은 제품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비건을 지향하신다면 올겨울 패딩 쇼핑하실 때 한번 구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패딩은 겨울철 자주 입게 되는 옷이지만 부피가 큰 만큼 자주 세탁하기 어려운 의류인데요. 그래서 오염이 발생한 즉시 바로 세탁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목이나 소매 부분에 오염이 가장 많이 생기잖아요. 그럴 때에는 클렌징 티슈 또는 클렌징 워터나 주방세제를 활용해서 오염이 발생한 부위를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각보다 손쉽게 오염을 지울 수 있으니 오염이 생길 땐 바로바로 부분 세탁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여러분, 패딩은 드라이클리닝 맡기면 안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 동물 솜털을 사용한 다운 패딩의 경우에는 드라이클리닝 하게 되면 털의 유분막이 제거돼 패딩의 생명인 보온력이 낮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세탁소에 가지 않고 집에서 간단하게 세탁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미온수의 물을 준비해 주시고 중성세제나 울세제를 넣고 가볍게 조물조물 해주시면 됩니다. 특히 오염이 있는 부분은 칫솔 같은 솔로 문질러주면서 손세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약 이십 분 뒤에 세탁기의 도움을 받아 헹굼과 탈수해주세요. 이때 손세탁할 때 남아있는 세제를 모두 헹구어내는 것이 중요하니 약 삼, 사 회 헹굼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약하게 탈수해주시고 그늘에 뉘어서 자연건조해주시면 됩니다.
특히 다운 패딩의 경우 미세하게라도 습기가 남아있다면 내부 솜털에서 냄새가 나고 부패할 수 있으니 꼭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건조시켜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패딩을 옷걸이에 걸어서 말리게 되면 내부 털이 아래쪽으로 뭉칠 가능성이 있으니 꼭 눕혀서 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이렇게 손세탁을 하거나 패딩을 옷장 속에 넣었다가 꺼내면 털이 죽어 있을 텐데요. 그럴 땐 빈 페트병이나 옷걸이를 활용해서 패딩을 팡팡 때려주세요. 그러면 죽어있던 털들이 복원되면서 솜털 사이사이에 공기층이 살아나고 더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겨울철에 아주 잘 입은 패딩, 내년에도 잘 입으려면 보관이 중요하겠죠? 패딩은 부피도 커서 보관하기 어려우셨던 분들이 계실 거예요. 우선 패딩을 잘 보관하기 위해 중요한 포인트는 패딩을 잘 접으시는 거예요. 이때 겉감이 밖으로 보이게 보관하게 되면 오염에 취약할 수 있으니 겉 안을 뒤집어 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제가 이 패딩으로 설명드릴게요. 먼저 패딩의 단추와 지퍼를 모두 잠가주시고요. 패딩의 아래쪽 부분을 뒤집어 주세요. 이때 방습과 방충을 위해 몸통 부분에 신문지 또는 옷장에 제습제를 넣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소매와 후드를 잘 정리하셔서 뒤집어 놓은 공간으로 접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잘 접은 패딩을 쇼핑백, 세탁망, 베개 커버 등에 넣어서 보관하시면 좁은 공간에도 효율적으로 패딩을 보관하실 수 있답니다. 패딩과 함께 따뜻한 겨울 보내시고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정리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 제가 알려드린 패딩 관리 총정리법으로 올겨울 따뜻하게 해줄 패딩을 꺼내 준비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내가 사랑하는 옷을 오래 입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전송이었습니다.